안녕하세요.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 이번에 설명할 보드게임은 2인 대결 5가지가 포함된 와일드 듀오입니다. 따라서 2명씩 짝을 지어 최대 10명까지 동시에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플레이 시간은 플레이어들의 실력에 따라 짧으면 5분, 길면 30분 이상 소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5가지 게임들이 동물을 테마로 하여 그 동물들의 특징을 기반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구성물은 규칙서 한 장과 각 동물에 해당하는 보드판 5개, 그리고 각 동물 주머니와 이 안에 토큰들이 들어있습니다. 가장 먼저 사바나의 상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바나 보드판과 코끼리 주머니를 가져와서 살펴보면 코끼리 토큰이 총 35개 있습니다. 중립 코끼리 토큰 5개는 변형 규칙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잠시 빼두고 기본 게임에서 사용하는 코끼리 토큰 30개를 이런 식으로 배치합니다. 각 플레이어는 마주보고 앉아 노란색과 주황색 코끼리를 누가 할지 정합니다. 이제 노란색 코끼리를 고른 플레이어부터 시작하여 번갈아가며 차례를 진행합니다. 내 차례가 되면 내 색깔의 코끼리가 가장 위에 있는 토큰 중에 하나를 골라 이동시킵니다. 반드시 이동해야 되고 이동할 수 없는 상황이 생길 때만 패스를 합니다. 이동하는 방법은 일단 토큰을 고르고 이동할 방향을 선택하고 무조건 직선으로만 이동하고 도착한 곳의 토큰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동 칸수는 코끼리 토큰이 쌓여있는 개수만큼 이동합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한 개만 있기 때문에 한 칸 이동하고 도착한 토큰 위에 쌓아놓습니다. 주황색 플레이어 차례 이렇게 이동을 했고 다음 노란색 플레이어 차례에 이 토큰을 움직인다면 방향을 정해 직선으로 두 칸 이동합니다. 두 개 쌓여있기 때문이죠. 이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규칙은 토큰이 이동을 마치고 도착한 곳에는 반드시 토큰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상황에서 주황색 플레이어가 두 칸을 이동하려고 하는데 이쪽 방향으로 두 칸은 이동할 수 없습니다. 도착한 곳에 빈 칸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동은 할 수가 없겠죠. 따라서 이런 식으로 두 칸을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게임을 이런 식으로 진행하다가 두 플레이어가 모두 더 이상 움직일 수 있는 토큰이 없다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게임은 코끼리 토큰 더미가 4개 이상 모인 더미를 무리를 지었다고 합니다. 무리 중에서 가장 위에 있는 네 색깔의 토큰이 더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현재 이런 상황이라면 노란색 플레이어는 4개 이상 있는 무리가 하나, 2개 있고 주황색 플레이어는 4개 이상 있는 무리가 하나 있습니다. 따라서 노란색 플레이어가 승리하지만 4개 이상 모인 무리가 동률이라면 무리 중에서 가장 많은 토큰이 쌓여있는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변형 규칙, 가장 큰 무리. 이 변형 규칙을 적용하면 보드판을 뒷면으로 사용하고 중립 코끼리 토큰 5개를 여기에, 나머지는 노란색과 주황색 코끼리 토큰들을 이런 식으로 배치합니다. 기본 규칙은 같고 추가로 네 색깔의 코끼리 토큰 대신 중립 코끼리가 가장 위에 있는 토큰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게임은 중립 코끼리 토큰을 포함하여 두 플레이어가 모두 움직일 수 없을 때까지 진행하고, 높이가 가장 높은 코끼리 토큰 더미 맨 위에 있는 색깔의 코끼리가 있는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동률이라면 그 다음으로 높은 코끼리 더미를 비교하여 승자를 결정하면 되겠습니다. 사냥하는 수염들, 바다 게임판과 혹등고래 주머니를 가져와서 살펴보면 혹등고래 토큰 12개와 물고기떼 토큰 2개가 들어있습니다. 각 플레이어는 색깔을 정하고 마주보고 앉아 기본 게임에서 사용하는 보드판을 펼쳐 양 끝에 혹등고래 6개와 가운데 물고기떼 1개를 놓고 파란색을 고른 플레이어부터 시작하여 번갈아가며 차례를 진행합니다. 내 차례가 되면 혹등고래 또는 물고기떼 토큰 중에 하나를 골라 이동합니다. 이동 규칙은 상, 하, 좌, 우 또는 대각선으로 이동할 수 있고, 게임판 가장자리나 다른 토큰이 만날 때까지 직선으로 쭉 움직입니다. 중간에 원하는 칸에 멈출 수 없고 쭉 움직입니다. 단 파란색 플레이어가 처음 시작할 때만 첫 행동으로 물고기 떼 토큰을 일직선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상대방 물고기 떼 토큰 앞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이후로는 번갈아 가면서 어떤 토큰이든 원하는 방향으로 쭉 움직일 수 있습니다. 게임은 누군가 내 물고기 떼를 가운데 칸에 도착하도록 만들면 게임이 종료되고 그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또는 상대방 물고기 떼 토큰을 움직일 수 없도록 모든 경로를 막아 가둔 경우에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정 가운데에는 물고기 떼 토큰만 놓일 수 있고 혹등고래 토큰은 여기를 지날 수는 있지만 멈출 수는 없습니다. 부딪히는 바다사자들, 섬 게임판 1개와 바다사자 주머니를 가져와 살펴보면 바다사자 토큰이 총 16개가 들어있습니다. 보드판을 펼쳐 두 플레이어가 바다사자 색깔을 정한 후 마주보고 앉아 이런 식으로 토큰을 배치합니다. 게임은 모래 색깔 플레이어부터 시작하여 번갈아가며 차례를 진행합니다. 내 차례가 되면 내 색깔의 바다사자 토큰 한 개를 골라 적어도 한 칸 이상 움직여야 합니다. 움직일 수 있는 곳은 상하 좌우 선을 따라 막혀있지 않다면 원하는 칸까지 이동 후 멈출 수 있습니다. 이 바다사자를 움직인다면 이렇게 움직이거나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겠죠. 내 토큰을 포함하여 다른 토큰을 넘어갈 수는 없고 여기 뒤로 이동하면 반대쪽 뒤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 차례를 시작할 때 움직일 수 있는 칸이 없는 갇힌 바다사자 토큰이 있다면 게임이 종료되고 상대방이 승리합니다. 이런 식으로 갈색 바다사자가 갇혔다면 모래색 바다사자를 고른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또한 어떤 플레이어 차례를 진행할 때 내 바다사자와 상대방 바다사자를 이런 식으로 모두 움직일 수 없도록 갇힌 상태를 만들면 상대방 차례를 시작할 때 움직일 수 없는 바다사자가 생겼기 때문에 상대방이 패배합니다. 갈색 바다사자를 이렇게 올리면 이 모래색 바다사자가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모래색 바다사자를 고른 플레이어가 패배합니다.
원숭이 왕국 산 게임판 1개와 원숭이 주머니를 가져와 살펴보면 금빛 원숭이 토큰 12개가 들어있습니다. 5 곱하기 5 형태의 보드판을 펼쳐 두 플레이어는 색깔을 정해 마주보고 앉아 이렇게 원숭이 토큰을 배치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이 뒷면은 6 곱하기 6 형태의 보드판인데 덜 치열한 게임이 벌어지는 판으로 초기 배치는 똑같습니다. 이 게임은 토큰의 종류가 중요하기 때문에 잘 구분해야 됩니다. 이 토큰은 우두머리 수컷으로 각 무리의 대장이고 아이를 안고 있는 토큰은 암컷입니다. 그리고 등을 맞대고 있는 토큰은 어린 수컷 토큰입니다. 이 게임의 목표는 상대 우두머리 수컷을 제거하거나 내 우두머리 수컷이 상대편 우두머리 시작칸으로 이동하면 승리하여 게임이 종료됩니다. 노란색 플레이어부터 시작하여 번갈아가며 차례를 진행하고 자신의 차례가 되면 원숭이 토큰 중 하나를 골라 상하 좌우 대각선으로 한 칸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미 다른 원숭이가 있는 칸으로는 움직일 수 없고 우두머리 수컷이 시작 지점에서 벗어나면 그 시작 지점은 상대편 우두머리 수컷만 들어갈 수 있는 칸이 됩니다. 예외로 내 원숭이 토큰 중 하나를 이 시작 지점으로 옮겨서 상대편 우두머리 수컷을 제거할 수 있다면 그때만 시작 지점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허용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 게임의 핵심인 물리치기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원숭이가 상하 좌우 대각선 두 개의 토큰으로 둘러싸 상대방 원숭이가 갇히게 되면 게임에서 제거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원숭이의 종류마다 물리치는 방법이 다른데, 먼저 우두머리 수컷은 어떤 원숭이와도 짝을 지어 갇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움직이면 이 우두머리 수컷과 짝이 되어서 이렇게 두 마리를 제거할 수 있겠죠. 상하좌우 대각선 사이에 한 마리에서 최대 세 마리까지 가두고 물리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구성원끼리 짝을 이루어 물리칠 수 있는데 암컷 두 마리끼리, 수컷 두 마리끼리 짝을 이루어 가두면 제거할 수 있는데 암컷과 수컷끼리는 서로 협력하지 않기 때문에 가둔 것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동하면 암컷과 암컷이 짝을 이루어 이 토큰은 제거되지만 암컷과 어린 수컷이 짝이 되어서 이 토큰은 제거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승리는 오직 자신의 차례에만 할 수 있기 때문에 내 차례에 어떤 경우라도 내 색깔의 원숭이는 제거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움직였을 때 사실 이걸 제거할 수 있지만 여기에 들어오면 노란색도 갇힌 게 되죠. 하지만 노란색 플레이어 차례이기 때문에 제거되지 않고 상대방 토큰만 물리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숭이 토큰 하나를 움직여서 여러 토큰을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속임수 승리가 있는데 상대 무리와 같은 종류의 원숭이와 함께 원숭이를 가두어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동하면서 상대 무리지만 같은 종류이기 때문에 이 사이에 갇힌 이 원숭이는 제거됩니다.
하지만 이 사이에 같은 종류인 어린 수컷이 있었다면 제거되지는 않습니다. 즉 이렇게 어린 수컷으로 속임수를 이용하여 가두려면 이 사이에 암컷이나 수컷 우두머리 원숭이면 물리칠 수 있겠죠. 앞서 말한 우두머리와 같은 구성원끼리 가둘 때는 최대 3마리까지 제거할 수 있었는데 속임수로 가둘 때는 사이에 한 마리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 원숭이가 3마리 이상 제거되었고 우두머리 수컷이 여전히 시작 지점에 있다면 다음 차례에 반드시 내 우두머리 수컷을 움직여야 합니다. 게임은 앞서 말했듯이 먼저 자신의 우두머리 수컷을 상대편 우두머리 수컷 시작 지점으로 옮기거나 상대편 우두머리 수컷을 물리치기를 통해 제거하거나 제거하지 못하더라도 더 이상 움직이지 못하게 만드는 경우 즉시 승리합니다. 미나킨 무도 열대우림 게임판 1개와 미나킨이라는 새 주머니를 가져와 살펴보면 흰색, 보라색 양면으로 된 새 토큰 12개가 들어있습니다. 게임판을 가운데 두고 두 플레이어가 마주 앉아 각자 색깔을 고르고 해당 색깔의 토큰면이 보이도록 6개씩 나누어 자신의 앞에 놓습니다. 보라색을 고른 플레이어부터 시작하여 번갈아가며 차례를 진행합니다. 내 차례가 되면 아직 게임판에 올라오지 않은 새 토큰 하나를 골라 게임판 원하는 곳에 배치하거나 이미 배치된 새 중 내 색깔의 새 토큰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움직일 때는 기본적으로 상하 좌우 대각선으로 한 칸 움직일 수 있고, 만약 새 토큰의 색깔과 여기 칸에 있는 색깔이 같은 칸일 경우 그 색깔을 따라 대각선으로 원하는 만큼 움직일 수 있습니다. 흰색 새 토큰이 여기에 있었다면 여기서 최대 3칸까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겠죠. 내 색깔에 해당하는 칸이 아니거나 4개의 모서리 칸은 중립칸으로 보너스 이동은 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새가 뒤집어지는 상황이 나오는 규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새 토큰을 이렇게 이동했을 때 내 색깔의 새 토큰이 상대편 새 토큰 1개 이상을 상하좌우 대각선 양 끝으로 둘러싸면 그 사이의 새 토큰들을 모두 뒤집어 내 색깔로 바꿉니다. 이렇게 이동했을 때 이것과 짝이 되어 뒤집어지고 이것과 짝이 되어 뒤집어지겠죠. 그리고 이미 놓여있는 새 토큰을 이동했을 때만 뒤집을 수 있지 게임판에 새로운 새 토큰을 놓을 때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뒤집어진 새 토큰이 또 다른 새 토큰을 둘러싸더라도 연쇄작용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방금과 같은 경우 다시 이렇게 가두면 뒤집어지고 뒤집어지는데 이 뒤집어진 토큰에 의해서 이렇게 가두게 되는데 이때는 뒤집어지지 않습니다. 게임은 새 토큰을 움직여 가로 세로 대각선 4개가 한 줄로 놓이면 승리합니다. 하지만 새 토큰을 새롭게 놓아서 4개가 한 줄로 되게 놓는 것은 승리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게임 도중 네 색깔의 새 토큰 5개가 한 줄로 놓이게 되면 그 즉시 패배합니다. 따라서 5개는 만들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4개를 만들어야 승리하고 5개와 4개가 동시에 만들어진다면 패배합니다. 여기까지 와일드 듀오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